부발역 도보 6분 초역세권, SK하이닉스 바로 앞 반세권 입지에 자리한 이곳! 신흥 뉴타운 중심에 들어서는 이천 부발역 에피트 에디션 2단지를 소개합니다. 경기 최초 5개 노선을 통한 펜타 역세권 프리미엄을 완공 시까지 필요자금 500만 원으로 선점하실 수 있는 기회인데요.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 없고 2차 계약금 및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으로 자금 부담까지 확 낮춰드렸습니다. 거기에 2026년 2월부터 자유로운 전매가 가능해 실거주자는 물론 투자자분들께도 반응이 뜨거워 빠른 마감이 예상됩니다. 마지막 627, 10, 15 부동산 규제 미적용 단지를 줍줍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그럼 더 자세히 알아보러 가실까요? 단지는 이천시 부발읍 아미리 산 111번지 1원에 위치하고요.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26층, 7개 동, 총 706세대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6대로 여유로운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평형대는 선호도가 높은 84, 115제곱미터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와 넓은 동간거리로 사계절 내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거기에 공원형 아파트 설계로 단지 전체를 잇는 힐링 에코 라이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루프탑 티카페, 경로당, 어린이집, 독서실, 코인 세탁실, 골프 연습장, 요가룸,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 품격 있는 라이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교육 환경도 훌륭합니다. 도보 통학이 가능한 아미초까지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효양중, 사동중, 효양고 등도 인접해 있어 초중고 자녀 안심학세권 자랑합니다. 더불어 에피트 독점교육 특화 플랫폼으로 AI 기반 진로 적성 프로그램 교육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농어촌 특별 전형 지원이 가능해 대입 시 혜택까지 누리실 수 있는 최적의 교육 환경 자랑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탁월한데요. 단지 인근 하나로마트, 롯데마트, 이마트, 관고 전통시장, 이천시청 등이 인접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겠고요. 이 밖에도 서희 테마파크, 이천시 종합운동장, LG 챔피언스파크, 설봉공원까지 이동이 용이해 도심 속 힐링 라이프 제대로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교통과 미래가치가 빠질 수 없겠죠? 부발역까지 도보 6분 거리에 초역세권 입지에 자리하고요. KTX, GTX, 경강선 등 5개 철도망을 통한 펜타 역세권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GTX D노선 개발 추진 중으로 시세 차익은 물론 서울 핵심지까지 접근성은 대폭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이천 IC가 가까워 영동, 중부, 중부 내륙고속도로를 통한 사통팔달 교통망 자랑합니다. 단지는 약 1만 세대 도시개발과 광역환승센터 준공 시 이천의 중심생활권으로 부상할 전망인데요. 평택 부발선, GTX-D, 동탄 부발선 및 부발역 복합환승센터 계획이 추진 중에 있어 교통 환경이 더욱 개선될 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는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SK하이닉스 직주 근접 입지로 직장 수요 상승까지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유니트 보러 가실까요?
네, 84A 타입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일단 현관 입구 굉장히 넓게 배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 신발장, 여기는 팬트리인데 열어볼게요. 와, 또 팬트리에 이렇게 취미용품 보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쭉 들어오신다면 바로 옆에는 이렇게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욕조, 세면대, 변기 나란히 배치되어 있고요. 이쪽은 작은 방인데 우리 아이 방으로 활용하시기 정말 좋겠습니다. 굉장히 넓은데요. 계속 가볼게요. 그리고 바로 옆에 방이 하나 더 나오는데요. 와, 여기는 나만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두 명이라면 각각 방을 두셔도 괜찮겠습니다. 쭉 나오신다면 거실인데요. 와, 거실 진짜 넓어요. 위에 보시면 우물천장이 있어서 층고 굉장히 높아 보이고 넓은 창으로 햇살 받으시면서 편안한 거실 생활 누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앞에는 주방인데 와, 주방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나 길고 큰 식탁을 놔뒀는데도 양옆으로 공간이 넉넉하게 남고요. 옆으로 보신다면 나만의 홈바를 누려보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와, 요리하기도 편하시겠고 설거지 하시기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하부장, 위쪽에 상부장도 굉장히 세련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세탁실인데 세탁실이 또 하나의 방처럼 굉장히 넓은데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안방인데 와, 안방도 진짜 넓습니다. 인테리어가 굉장히 화사해서 그런지 더 넓어 보이고요. 옆쪽에 보시면 발코니까지 따로 있어서 여기에 반려식물 키우시거나 나만의 1인 서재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 또 화장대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뭐 옷 같은 거 보관하시기 충분하고 넉넉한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부부 욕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바로 옆에는 나만의 홈카페를 누려보실 수 있는 홈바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짜란! 이렇게 넉넉한 팬트리도 또 하나 나와서 여기에 식자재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보기 싫은 물품 같은 거 넣어두시기 정말 좋겠습니다. 부발역 에피트 에디션 경기 최초 5개 노선을 통한 펜타역세권 프리미엄을 완공 시까지 필요자금 500만 원으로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 없고 2차 계약금 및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으로 자금 부담까지 확 낮춰드렸습니다. 토지 및 건설 원가 상승으로 지금이 제일 저렴한 분양가로 줍줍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서두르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세요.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여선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